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입니다. 자, 오늘 그 이재명의 위증교사 사건 재판이 무려 이 개월 만에, 이 개월여 만에 열렸습니다. 자, 오늘 그 재판에서는 자, 이번 사건, 위증교사 사건에 이건 크게 봐서 세 사람의 핵심 인물입니다. 이재명, 그 다음에 고인이 된 김병량 전 시장의 비서였던 김진성 씨, 그리고 또 한 명을 꼽으라면 바로 당시에 이재명과 같이 이 고발 프로그램을 찍었던 케이비에스의 최철호 전 피디입니다. 요 세 사람이 사실은 뭐 이번 사건의 핵심 증인이고 목격자다. 다른 사람은 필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더군다나 여기에 자 지금 그 이재명이 아, 김진성 씨를 꼬드긴 위증교사하는 그 녹취까지 좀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의 어떤 뭐 사실 증거가 필요 없는 이런 사건인데 이게 지금 질질 끌어지고 있는데, 아, 이런 점에서 이 재판부의 재판 진행에 대해서 참 유감을 표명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지금 뭐 워낙 이들이 자, 검찰을 넘어서 민주당 세력들이 자, 판사, 재판부, 법원까지 지금 겁박을 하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을 지금 저, 아, 위태롭게 하는 이런 지경까지 선을 넘은 이런 그 정치적 겁박을 지금 하고 있다 보니까 판사들도 조금 뭐 쪼그라드는 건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아, 그래도 여기서 더 나가면 이거 완전히 사법부가, 아, 여의도의 그 출장소 이걸로 전락하고 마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삼권 분립이 붕괴되게 됩니다. 이러면 대한민국 국법 질서 체계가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재명이 오늘 벌써 이 저 재판에 나올 때부터 표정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사실은 다른 때보다도 오늘 특히 안 좋은 게 바로 이, 이, 이 사건 자체가 본인이 시간을 끌면 끌수록 어떤 유리한 뭐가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오늘, 어, 이 법정에서 저 증인으로 나온 사람이 바로 이 최철호 전 피디입니다. 최철호 전 피디는 특히 그동안 이재명의 거짓말에 대해서 대놓고 폭로를 했던 그런 인물이고, 아, 이재명에 대해서 아주 그, 저, 좋지 않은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는 인물이다. 아, 특히 그, 이, 저, 최철호 피디가 이 지금 오늘 나오면 이재명한테 불리한 증언을 할 것이라는 걸 이재명도 어느 정도, 어, 그걸 갖다가 예상을 하고 상당히 그런 부분들이 오늘 법정에서 자신이 어떤 상황에 놓이겠구나 이런 불안감을 가졌을 것이고, 그것이 이런 상기된 표정으로 나왔다고 보는데, 특히 이 저, 어, 이재명이 파렴치하게 자신이 살기 위해서 자신이 억울하게 누명을 썼다. 그러면서 자신을 누명을 씌운 사람 중에 하나로, 어, 자신과 함께 방송을 했던 이 최철호 전 피디를 지목을 했어요. 그래서 최철호 전 피디는 아주 이재명에 대해서 매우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는, 아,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나와서 법정에서 저 판사 앞에서 이재명 면전에서 바로 대놓고 모든 것을 다 밝히는 오늘 그, 그 충격적인 증언을 해가지고 사실상 뭐 지난번까지 있었던 기-, 어, 김진성의 증언에 의해서 이 최철호 전 피디까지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이 거짓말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변호사로서 어떻게 저렇게 입만 열면 뻔뻔하게 거짓말하느냐 라고 하면서 아주 그 직격탄을 날려가지고 사실 이 사건은 이제 결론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 아, 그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증인으로 나온 최철호 전 피디가 이재명이 거짓말을 지어내고 있다 라면서 저런 자가 대한민국의 변호사라는 게 참 이게 기이하다 라면서 아주 어, 면박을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그 최철호 전 케이비에스 피디가 이재명이 거짓말을 지어내 경악스럽다, 경악스러웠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주 강한 확신에 차서 이런 발언을 한 것이고, 이런 것들은 재판부에 강한 인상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적당히 쭈뼛쭈뼛 증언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이 거짓말을 지어내서 아주 경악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김진성 씨보다도 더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서, 어, 오늘 이제 공판에 출석했는데, 에, 그 당시 그 이제 검사 사칭 당시 고인이 된 김병량 씨, 이 저 취재하면서 그때는 이재명이 이제 김병량을 꺾어야 자기가 이제 시장에 나갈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야비하게 그때도 고발 피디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야합을 한 것이죠. 여기 대해서 지금 이제 이 최철호 전 피디가 자신이 명색이 고발 피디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거짓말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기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다 이실직고를 하게 된 것이다. 자, 당시에 자신과 이재명만 있었던 게 아니라 카메라맨, 오디오맨도 있었다. 당시 현장에서. 아, 그러면서 그들에게도 검찰이 별도의 진술서를 받았다는 걸 알게 됐고, 그 당시 사건 났을 때 내가 계속 거짓말을 하면, 아, 동료를 상대로 거짓말을 하는 게 대-, 대단히 부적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고발 피디로서 케이비에스의 그 유, 유, 유명한 그런 그 도-, 고발 피디 담당 피디로서 더 이상 거짓말할 수 없다, 이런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다 얘기했다, 이렇게 지금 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다, 이런 것이죠. 자, 그러면서 자, 그 이재명 측은 이런 식으로 저 이 최 피디를 갖다가 아, 모해를 했었죠. 당시 그 검찰 조사에서 이 최, 최철호 전 피디가 검사 사칭 파문을 우려한 케이비에스로부터 무슨 경징계를 약속받았다, 전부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최 전 피디가 고 김병량 시장으로부터 어, 고소취하 약속을 받고 이재명이를 주범으로 몰고 가기로 야합을 했다, 이런 주장을 지금까지 펼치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상당히 좀 화가 나 있는 것이고 검찰 수사에 하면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최, 이 같은 내용들, 이, 저 이재명 측이 그동안 주장해온 이런 내용에 대해서 검찰이 물어보니까 최철호 피디가 그런 일 없었다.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 변호사란 자가 저런 거짓말을 지어, 지어낼 수 있다는 게 대단히 경악스럽다 라면서 법정에서 아주 그냥 묵사발을 했습니다. 이재명을. 이거는 강한 어떤 그 팩트, 진실에 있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이게 분명하게, 예, 뭐 흐릿한 이런 게 아니고 분명하게 이재명이, 이재명이 거짓말하고 있다. 아주 파렴치한 인간이다. 아, 라고 법정에서 강하게 오늘 저, 어, 증언을 했기 때문에 아마 판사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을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에 진행됐던 과정을 봐도 이게 지금 저, 요 사건이 오래됐죠. 어, 어, 그동안 진행됐던 뭐 법정, 어, 이미 이제 이 건에서 재판도 열린 바가 있고 뭐 여러, 여러 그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그걸 봐도 이재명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는 게 분명히 드러납니다. 아, 이재명과 이 최철호가 공무원 사칭죄 등의 혐의로 오래전에 재판에 넘겨져서 대법원에서 말이죠. 아, 각 벌금 이재명이 백오십만 원 선고, 그 다음에 저 최철호는 선고유예로 확정 판결을 이미 받은 바가 있어요. 대법원에서 아, 이재명이 저 공무원 사칭했다 이런 게 지금 대법원에서 나와 있는데 뻔뻔스럽게 이제 이 다음에 저 경기도지사 나가면서 아, 내가 억울하게 누명을 썼다 이런 그, 어, 정말 그 어리, 어떻게 보면 어리석죠. 대법원 판결까지 받은 자가 그런 식으로 거짓말했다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저 고소 고발이 됐던 겁니다. 자, 이제 이천십팔 년도 경기도지사 선거방송 토론에 나와가지고 이 파렴치하게 거짓말을 또 한 겁니다. 이재명은 하여튼 뭐 지난 대선 때도 그렇고 경기도지사 이 선거방송 때도 그렇고 하여튼 뭐 입만 열면 자신에게 불리하다 싶으면 모른다 그러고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 내가 한 게 아니고 검사 사칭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옆에 있던 피디가 그 가르쳐주는 대로 나는 한 것이고 그래서 내가 누명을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 뻔뻔스럽게 어, 선거방송 토론에서 얘기하시니까 여기 이제 최 피디도 화가 났고 또 이 내용을 아는 뭐 저 대법원에서 벌금까지 확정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그 저 선거법 위반으로 해서 어 이제 뭡니까 기소가 됐는데 여기에 또 살려준 자가 바로 그 김진성이죠. 김진성. 어 김진성 씨가 결국 이제 이재명에게 회유가 돼가지고 어 위증을 했는데 최근에 김진성 씨가 법정에 나와서 어, 검찰 조사 때도 그렇고 법정에 나와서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난 사실 위증할 아무 이유가 없는데 자, 이재명이 숱하게 전화 와가지고 사실상 하고 싶지 않았고 내용도 모르는데 그래서 써주는 대로 그들이 만들어준 아, 그 내용들을 그대로 가서 얘기한 것뿐입니다. 라면서 뭡니까? 어, 녹음, 이재명이 당시 그 자신을 어, 위증교사했던 그 녹음을까지 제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결국은 지은 죄는 지은 대로 가는 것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어, 말씀드린 대로 이 김진성 씨가 이미 그 공판기일에 출석해서 모든 걸, 모든 걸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미 끝났다고 봅니다. 김진성이 인정하고 녹음 테이프 드러나고 그 다음에 오래전에 대법원에 의해서 확, 이재명이 확정 판결 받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케이비에스 최 피디까지 나와서 다 그 확실하게 분명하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한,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오늘 그 이 김동연 재판부가 그 이재명 측의 신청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케이비에스에서 근무했던 직원 다섯 명을 추가 증인으로 채택하는 걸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에 의해서 이건 더 이상의 어떤 뭐 다른 어, 증인이 필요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핵심, 어, 핵심 관계자들이, 증인들이, 목격자가 전부 다 어, 지금 저 이재명이 거짓말하고 있다. 사실은 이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생생하게 위증교사한 김진성을 위증교사한 건 녹음 테이프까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법원이 자, 이거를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그겁니다. 어, 소취와 합의를 했다. 야합을 했다. 이재명 쪽으로 몰고 가기 위해서 케이비에스하고 고, 고인이 된 김병량 전 시장, 그 다음에 뭐 최 PD 등등해서 했다. 그러면서 다섯 명을 이제 신청했는데, 아, 좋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 다섯 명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이제 나오는데 어떤 식으로 요 저 재판을 진행할지는 두고 봐야 됩니다. 다섯 명을 뭐 한 번에 두 명씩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세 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섯 명이 어, 저 증인이 신청이 됐지만 또 이 다섯 명이 다 나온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나와서 거짓말 할 수 없죠. 어, 거짓말하면 위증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이미 증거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고 물증이 있는 상황에서 뭐 이재명을 위한답시고 거짓말 할 수 있습니까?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건이 뭐 생각보다 그렇게 길게 시간을 잡아먹을 것으로는 보지 않는데 어, 없는 사실을 얘기할 수 없어요. 아무리 그 이재명 측에서 불러서 나온다고 해도 거짓말하면 위증죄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저 불필요한 어, 이런 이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보다는 시간이 좀 어, 늘어지게 됐으나, 그러나 또 한편으로 이제 법, 법관들도 요새 완전히 지금 민주당 이재명 이들의 그 눈치를 보는 이런 지경이 됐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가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삼권 분립이 지금 위협을 받고 있는 이런 지경까지 됐어요. 이들이 말로는 검찰을 비난하고 이러지만 사실은 그 사법부까지 비판하는 이전 이런 지경이 됐고, 여, 여차하면 이제 사법부 저 뭡니까 판사들 저 탄핵을 할 이런 요량으로 지금 있고 뭐 이런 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어 눈치를 보는 것 같은데, 그러나 하여튼 뭐 증거가 명확하고 더군다나 이번 이재명의 위증교사로 해가지고 판결이 뒤바뀐, 그러니까 저 유죄가 뭐 무죄로 바뀐 이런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건 중범죄를 피하기 어렵다. 다만 이제 한두 달 정도 조금 어 일 심 선고일이 좀 늦어질 어 이런 가능성이 커졌는데, 이것이 그렇다고 해서 복잡한 게 아니고 뭐 이번 증인 다섯 명 하면 끝입니다. 이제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달려 있는데 이거 가지고 무슨 저 수개월을 어 이렇게 끄는 것도 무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오래 지연되긴 어렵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